하나쿨, 하나쿨. 영상 예배 이렇게 드려요. 하나, 예배에만 집중해요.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핸드폰, 딴 생각, 누워서, 간식. 둘, 예배를 준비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고 성경책은 미리 준비하기. 이렇게만 하면 예배 준비 완료. 예배 시작.
안녕하세요, 밀알부 친구 여러분. 우리 항상 외치는 세 가지 단어 있죠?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할까요? 우리 준하, 영석, 사무엘, 철준 다 같이 함께 힘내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롭게, 힘있게, 주 앞에. 한 번만 더, 더 해볼까요? 시작! 새롭게, 힘있게, 주 앞에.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우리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준비해요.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일 주일 밀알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친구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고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싹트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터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 밀려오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파도처럼 기쁨이 싹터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 조금 더 크게 싹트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파도처럼 믿음이 싹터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난 노래하네 난 노래하네 온 마음 다해 목소리 높여. 난 춤을 추네 온 힘 다해 두 팔을 벌려. 난 노래하네 기쁨 주신 주님을 위해. 난 춤을 추네 사랑 베푸신 주님을 위해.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넘치네. 주님의 은혜가 날 감싸주시네. 참을 수가 없네 표현할 길 없네. 주를 사랑하는 내 마음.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난 노래하네 난 노래하네 온 맘 다해 목소리 높여. 난 춤을 추네 온 힘 다해 두 팔을 벌려. 난 노래하네 기쁨 주신 주님을 위해. 난 춤을 추네 사랑 베푸신 주님을 위해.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넘치네. 주님의 날 감싸주시네. 참을 수가 없네. 표현할 길 없네. 주를 사랑하는 내 마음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아멘. 우리 마지막 찬양 같이 할게요. 모든 만물 만드신 창조의 하나님. 모든 만물, 모든 만물 만드신 창조의 하나님, 사람들을 돌보는 보존의 하나님, 모든 만물 모든 사람 다스리며 통치하시는 영광의 하나님 찬양 드려요. 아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두 손을 이렇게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예수님께 기도할 때 우리를 대표해서 최명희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밀알부 친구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친구들 얼굴도 못 봤는데 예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코로나가 속히 마무리되어져서 우리 친구들 얼굴 보며 함께 예배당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밀알부 심령 심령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심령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 가정마다 우리 심령들을 위해 찾아가 주셔서 주님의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아 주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하시고, 이 시간 찬양 드릴 때에, 기도 드릴 때에, 말씀 드릴 때에 성령님 도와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정말 주님 앞에 귀한 열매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밀알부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밀알부 한 사람 한 사람 꼭 기억해 주시고 정말 주님께 귀함을 받은 것처럼 가정에서도 어딜 가서나 주님의 정말 사랑을 받는 것처럼 사랑받는 정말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 정말 부모님들에게도 은혜를 주시고 가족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많이 답답하지만은 이 시간 동안 더욱더 주님 은혜 가운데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보살피고 정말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우리 밀알부를 위해서 날마다 애쓰고 수고하고 기도하시며 우리 밀알부를 정말 인도하기 위해서 정말 날마다 애쓰고 기도하고 수고하는 우리 이춘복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시옵소서. 정말 말씀을 대할 때 크고 비밀한 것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 밀알부 심령들에게 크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귀한 살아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춘복 목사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마음의 소원을 꼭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시고 정말 목사님 가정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밀알부를 위해서 기도하며 수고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에서 모두가 다들 힘들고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정말 각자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이 우리 선생님들의 가정 위에 선생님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함께해 주셔서 귀한 열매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꼭 우리 교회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코로나로부터 꼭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건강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교회가 다 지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교회가 완공되어서 저희들이 교회 완공되어졌을 때 좀 우리 밀알부 심령들 다 나와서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함께 영광 돌리며 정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꼭 그런 날이 꼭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감사를 드리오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요, 좋은 땅이 되려면입니다. 좋은 땅이 되려면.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가복음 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우리 따라할까요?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나 되었느니라 하시고. 아멘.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이렇게 앉아 계시고 사람들이 그 주위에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이렇게 듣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바닷가에 앉아서 배 위에 앉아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요, 어떤 농부가 밭에 나가서 씨를 뿌리는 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농부가 이렇게 씨를 뿌렸는데요, 여기 그림에 보듯이요, 어떤 씨는요 길가에 떨어졌고요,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지고요, 또 어떤 씨는 가시밭에 떨어졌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씨는 너무너무 좋은 땅, 옥토에 떨어졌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시간 배워보도록 해요. 여러분, 이렇게 씨를 뿌렸는데 이 첫 번째 떨어진 씨앗들은요, 이렇게 길가에 떨어졌답니다. 우리 친구들, 길이 딱딱할까요? 아니면은 부드럽고 폭신폭신할까요? 만약에 길이 부드럽고 폭신폭신하다면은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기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길은요, 대부분 단단하게 만들어놔요. 그러니까 이 씨가 길가에 길에 이렇게 딱 떨어졌는데 그 씨가 그, 그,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 씨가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니까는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금방 까마귀들이 와서 그 씨를 다 주워 먹어, 다 먹어버려서 더 이상 이 씨가 땅의 길가에 심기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이 씨, 천국의 말씀, 좋은 말씀, 복음을 전해주시는데요, 귀를 이렇게 탁 막아버리고요, 마음을 닫아버리고요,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이 말씀을요 듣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계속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 사람이 계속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사탄 마귀가 와서 그 사람들이 말씀을 더 듣지 못하게 그 말씀인 씨앗을 뺏어봐 버렸다는 이야기죠. 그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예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 바로 이 길가 같은 사람들이랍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씨를 뿌리셨는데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 말씀이 어디에 떨어졌냐면요, 자, 여기 그림에 보듯이 돌들이 많은 땅에 떨어졌어요. 돌들이 많은 땅이니까는 길가보다는 흙이 부드럽고 폭신폭신해서 이 씨가 땅에 들어갈 수는 있었어요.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돌들이 많으니까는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해서요, 뭐나 햇빛이 짠 하고 비치니까는 뿌리가 깊지 못해서 물을 많이 마시지 못하니까는 금세 말라갖고서는 새싹이 나긴 하는데 말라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럼 이 돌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돌가는 뭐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우리 함께 천국에 갑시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삽시다 했을 때는 아멘! 네, 그렇게 살 거예요. 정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욕심 부리지 않고 살 거예요. 그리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보고 또 하나님께 또 정성스럽게 헌금도 드리는 그런 삶을 살 거예요 말을 했는데 막상 예배 드리러 가라고 생각하다 보니까는 아, 가기가 싫고 귀찮아지는 거예요. 또 옆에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하니까요, 아, 도와주는 게 또 힘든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나쁜 말 안 하고 나쁜 생각 안 하고 착한 생각하고 착한 말만 하는데 옆에 사람들이 나를 놀리기도 하고요, 교회 다닌다고 손가락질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마음이 괴로우니까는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은 에이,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 바에는 예수님 안 믿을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과 했던 결심들을 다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바로 돌밭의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땅이요, 가시밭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자, 이렇게 가시가 많으면은 어떨까요? 가시가 많으면은요, 그 가시밭은요, 땅은 좋은 땅이란 얘기예요. 가시도 자랄 수 있는 땅이라서 좋은 땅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씨앗이 가시밭에 딱 떨어졌을 때 뿌리도 깊게 내릴 수 있죠. 그쵸? 그러고 이제 자라나기 시작해요. 근데 자라나는데 이 가시들이 덮고 있으니까 이 새싹이 자라, 잘 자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라나다 보니까는 가시에 찔려서 상처가 나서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될까요? 네, 맞아요. 가시가 이렇게 있어서요, 더 이상 자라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가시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예수님께서 또 설명해 주셨는데요, 돈이래요, 돈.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보다도 돈을 더 사랑해서 나는 돈이 너무 좋아, 라고 해서 예수님 믿는 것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가시밭 같은 사람들은 이 돈을 사랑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돼버렸다라고 얘기해요. 헌금하려고 하니까 돈이 아깝고요. 누구에게 무엇인가 나눠주려고 하니까는 돈이 아깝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성경에서 이 돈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천국에 못 간 사람들이 두 명이 있어요. 누가 있냐면요, 부자 청년이 있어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한테 와서, 예수님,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모든 법들을 다 지켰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 아니다, 너에게 아직 부족한 게 있어. 너는 네가 가진 모든 재산을 팔고 나의 제자가 돼서 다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나의 제자가 돼서 나를 따라와라 하니까는 이 부자가 어떻게 했을까요? 부자 청년이 팔지도 못하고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예수님을 따라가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부자 청년에 대해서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 구멍에 바늘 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는요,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팔아서 십자가에 죽도록 했던 사람인데요. 가룟 유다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돈을 좋아하는 도적이라고 얘기해요. 가끔 헌금 주머니에서 손을 집어넣어서 돈을 빼기도 했고요. 예수님을 팔아넘길 때 은 삼십 냥을 받고서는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사람이기도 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잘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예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 사람은요, 아직도 가시밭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친구들, 이제 정리할게요. 좋은 땅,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좋은 땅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을 아멘으로 듣는 사람인 거예요. 매일 성경 말씀을 아멘 하고 듣는 사람이 첫 번째 좋은 땅이에요. 두 번째는 뭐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내가 행동하기로 작정했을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발생해도 일어나도 이겨내는 사람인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렵고 귀찮다고 내가 하나님 믿기로 결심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내가 기도할게요, 성경 읽을게요, 성경 쓸게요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끝까지 예배 잘 드릴게요 라고 했으면 예배 잘 드리고요, 찬양 열심히 할게요 했으면은 힘들어도 귀찮아도 찬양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은 땅의 두 번째 조건이에요. 자, 좋은 땅의 세 번째 조건은 뭐죠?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을요, 내 것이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필요하다 하시면은요, 헌금도 하고요, 또 불쌍한 이웃이 보이면요, 또 이웃을 도와줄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좋은 땅입니다. 예수님은요, 이런 사람이 복음의 씨앗을 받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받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심하는 친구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좋은 땅이 되길 바래요. 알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듣고 힘들고 귀찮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이웃에게 나누는 것을 즐거워할 줄 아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더 많이 하나님께 드리고 더 많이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우리 밀알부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손을 한번 이렇게 같이 쥐고요. 오늘 결심 외쳐볼게요. 여기 앞에 그 글씨 있는데요. 목사님하고 함께 외쳐요. 따라합시다. 어려움과 욕심을 이겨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어려움과 욕심을 이겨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밀알부 친구들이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헌금 받아주시고 우리 밀알부 친구들에게 물질적인 축복 풍성하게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밀알부 친구들이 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 그리고 잠잘 곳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부모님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려움과 욕심을 이겨내고 오직 하나님께 삶을 드리기로 결심한 우리 밀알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선생님들은 친구들에게 꼭 전화신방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예배 기도는 황선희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밀알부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세요. 자, 지금 우리 밀알부는 온라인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헌금을 하나님께 꼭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